하고 네, 지금 보세요.
네, 그대로 마무리합니다.
정의경이죠.
정의경 오늘 경기 첫 골. 두산이 삼 대 이로 앞서갑니다.
자, 정의경 선수가 뭐 워낙 잘하는 선수긴 한데 지금 수비가 나오지 않았어요.
네,
김동명 선수를 막느라고 거의 슛을 던지는 곳이 한 칠, 팔 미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죠.
이것은 이창훈 선수 막기 어렵습니다.
두산의 한 점 리드, 삼 대 이의 점수입니다.
자, 앞서 사 강 경기에서 충남체육회 수비가 쓰리 투 원 수비로 굉장히 공격적인 수비를 했었어요.
네,
반면에 인천도시공사는 공격이 수비보다 느리기 때문에 뚫지 못하거든요.
그렇죠.
지금도 에스케이 호크스도 저거 패스가 더 빠를 필요가 있어요.
네, 두산의 수비에 반응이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놓쳤는데요.
자, 패스 미스죠?
자, 공이 그대로 튀었는데 휘슬이 울립니다.
자, 좀 반칙이죠?
두산 빠르게 주워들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페이크 모션 성공입니다.
네, 좋아요. 김동명 좋습니다.
두 골 차로 벌립니다. 사 대 이 두산.
네, 수비 후에 미들 속공은 여지없네요.
네,
정의경, 김동명 연결 후에 가볍게 또 득점을 하는 두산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초반에 두 번의 공격이 굉장히 잘 풀렸던 에스케이인데요. 지금은 좀 끌려가고 있는 전반전 초반 상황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일단 또 에스케이가 생각할 것은 득점을 하지 못하더라도 최대한 빠르게 백코트를 해줘야 돼요.
네, 그렇죠.
안 그러면 쉽게 실점을 하게 되면 경기하기 어렵습니다.
패스의 속도도 좀 빠르게, 그리고 백코트도 빠르게.
네, 그렇죠.
네,
워낙 전 선수들이 미들 속공을 잘하는 팀이 두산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만큼 예, 속도와 또 정확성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유범준 그대로 던집니다.
네, 득점이에요.
성공!
자, 지금은 유범준 선수가 좀 어려운 상황에서 넘어지면서 다이빙 슛으로 득점을 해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 점 따라가는 SK호크스, 점수 사 대 삼. 워낙에 체력적인 소모가 많기 때문에 일단 뭐 공격과 수비에서도 지금 템포를 조금씩 가져가는 양팀의 선수들입니다.
네, 그렇죠. 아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양팀 모두 조금 스피드가 올라올 거예요.
네,
하지만 전반 초반이기 때문에 이제 서서히 조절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정의경, 조태훈 대쉬합니다.
네, 막아냈죠.
그리고 여기서 막혔습니다. 하지만 다시 리바운드 성공!
네, 리바운드에서 득점하네요.
네, 마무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정진호 선수의 골. 계속 두 점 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공격 이현식, 유범준에게.
자, 유범준, 이현식 이 선수들이 사실 일 대일 돌파해서 두산은 수비수를 한 번에 뚫기 쉽지 않거든요.
네,
그렇다 그러면 정진호 선수, 피버 선수를 꼭 이용해서 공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찬스예요. 지금 좋아요.
끌고 들어가는 과정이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이현식 선수의 돌파 후에 밀고 들어가는 힘이 엄청나거든요.
네,
이런 것을 계속 해줘야 경고, 이 분 퇴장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에스케이의 공격 일단은 뭐 피봇 쪽으로 공이 가운데 들어가는 모습은 잘 보, 보이지가 않는데요. 들어옵니다. 자, 이번에도 밀어내고 있는 조태훈. 정수영 선수가 들어와 봤습니다. 다시 공격. 정수영. 이현식 던집니다.
네, 들어가죠.
오!
이현식.
마지막에 골키퍼 몸 맞고 들어갔네요. 성공입니다.
자, 보통